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치야라TV. 지금 월요일 저녁 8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예, 이제 슬슬 동네인데요. 예, 퇴근하시는 분들도 좀 보이시고, 그리고 저도 오늘은 수업이 아침서부터 점심, 그러니까 오후 시간까지 있었더래서 저녁에 이제 마실 좀 잠깐 좀 갔다 오려고 겸사겸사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오늘 건 쇼츠가 아니고, <clears throat> 저희가 휴가 갔다 온 곳 중에서 지금 제가 3부작을 올리겠다 그랬는데 2부작까지밖에 못 올렸어요, 제가. 그래서 요거를 앞부분에다가 조금 달고요. 예, 그 뒤로 이제 3부작을 연결해 드리는, 그러니까 쇼츠가 아니고 오늘은 동영상 시리즈입니다. 예, 그래서 한 2주 정도 남았는데, 그래서 이 2주 동안은 저도 막 하루는 낮 수업했다가 하루는 정상적으로 밤 수업했다가, 그러니까 더 죽겠어요, 진짜. <laughs> 근데 뭐 아무튼 이제 각설하고 야구 얘기, 오늘은 야구 얘기만 하겠습니다. 야구가 이제 워낙 좀 치열한 국면이다 보니까 100경기 이상씩을 했기 때문에 이제 한 40여 경기 정도 남았습니다. 그러면 물론 이제 최근에 크보 리그가 어쩔 때는 막 마지막 한 경기까지도 알 수 없다, 알 수 없다 이렇게 합니다만, 그거는 이제 가을 야구 마지막 막차 타는 4, 5위권 팀들 얘기고, 한 30경기 정도가 이제 남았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아마 윗동네 순위는 결정이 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흐름으로 간다면 엘지하고 한화하고 롯데가 아무래도 이제 순위가 몇이냐는 문제겠습니다만 1, 2, 3위가 이렇게 결정되지 않을까. 근데 지금 보면 한화, 엘지는 게임차가 없고 롯데가 엘지 한화랑 4게임 차예요. 그리고 이제 4위가 쓱이고, 사실 지금 쓱서부터 쓱, 기아, 엔씨, 케이티, 삼성 여기까지는 지금 3경기 차 정도거든요. 물론 이제 최근에 케이티하고 삼성의 어떤 폼이 많이 떨어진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케이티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실 투수력이 좀 빵빵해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투수들이 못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 같은 경우는 참 삼성도 알다가도 모를 팀인데 이게 좀 뭐라 그래야 될까요? 좀 결정적일 때마다 선수들이 좀 자꾸 조금 조금씩 아픕니다. 예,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분명히 계투 문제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그리고 이제 그 타자들이 어떤 해설위원이 아주 좀 괜찮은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이제 막 짜여지는 세대 교체 중인 타순이다 보니 결정적일 때 클러치가 좀 떨어진다. 예, 저도 그건 굉장히 좀 수긍하는 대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김혜영도 그렇고 이재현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뭐 김성윤 뭐 다 등등등등. 아무래도 이제 디테일한 측면에서는 아직 조금 좀 모자라지 않냐. 그래서 이제 삼성이 잘 듯 하면서 이제 계속 7-2, 8-2, 6-2, 7-2, 8-2, 6-2 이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다 걸어야겠죠. 그래서 이제 이 와중에도 아까 보니까 삼성은 과감하게 또 우리 박진만 감독께서 류지혁이나 박병호 이렇게 싹 다 내리던데, 이게 분위기 쇄신이 될지 아니면은 그나마 뭐라도 하려고 하는 고참들까지도 또 내려보내면서 분위기를 더 망칠지. 어쨌든 삼성은 지금 저렇게 도박을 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엘지도 마찬가지죠. 엘리를 이제 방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엘리 같은 경우는 방출은 됐습니다만 일주일 더 있어 보겠다. 왜? 혹시 크보에서 자기를 좀 불러줄 팀이 있지 않나. 근데 있을까? 라고 했는데 어쩌면 롯데의 데이비슨이 지금 문제가 있어요. 이닝을 먹어주질 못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반즈를 교체하면서까지 데리고 온 신슈인데, 이게 처음에 간부하고 올 때까지만 해도 롯데의 원펀치지 그랬는데 갑자기 지금 이닝 먹어주는 능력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선발 투수의 역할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엘리가 어쩌면 롯데 가나? 근데 엘리도 이닝 소화력 떨어지기는 데이비슨 못지않기 때문에, 예. 어찌 될지는 잘 모르겠고요. 예. 그리고 이제 송성문이 120억 계약을 했는데, 그건 축하합니다. 노옵션이고. 근데 또 한편으로 드는 생각이, 이제 돈 너무 안 쓴다고 압박 들어오는 거 보니까 좀 쓰는 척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키움은 지금 뭐 어떤 한 선수 두 선수한테 돈 많이 주는 게 문제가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특히 키움 팬님들 오해하지 마시고 전반적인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시킨데 돈을 써야 되는데 또 특정 한두 선수한테 돈 몰빵해주고, 야, 우리 쓸 만큼 썼어. 그래놓고는 송성문이 만약에 MLB 간다 그러면 그건 또 포스팅이라면 풀어주겠다. 그러면 MLB 가게 될 여건이 오면 거기서 이적료 또 챙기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엔 필요 없고요. 이제 단장하고 사장 회의에서 샐러리캡 하한선 정해야 돼요. 예. 그래서 계속 야구판에 있고 싶으면 키움도 기본적인 어떤 선수들 최저 연봉이라던가, 아니면 지금 키움이 특히 더 심각한 게, 그나마 화성 히어로즈 시절 때는 좀 괜찮았는데 고양은 시설이 거의 지금 뭐 꼭 지금 방치하고 있는 마산 야구장 수준이라는 겁니다. 이런 건 안 되죠. 그죠? 그러면서 성적이 좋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건 그건 성적 좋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그냥 쉽게 구단 판때기에만 껴있으면 흑자는 난다, 이런 마인드인 것 같아서 그건 정말 좀 보기 싫고요. 예, 그리고 이제 순위 싸움으로 좀 얘기하자면 뭐 물론 주말에 LG 한화가 제일 중요한 매치죠. 근데 그 못지않게 롯데도 지금 보면 기아를 만나요. 김도영이 복귀하는 기아죠. 예, 그리고 또 한화랑 기아가 어쨌든 토, 일, 비 때문에 지금 토, 일, 월 3일을 푹 쉬고 온 상태입니다. 이러면은 롯데가 장담 못해요. 그런데 그 뒤로 물론 현재 게임차는 많이 납니다만 어쨌든 바로 밑에 4위인 쓱을 또 만나요. 그러니까 롯데도 이게 만만한 일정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LG 한화로만 놓고 얘기하자면 아무래도 선발 투수 쪽은 좀 한화가, 특히 그 중에서 외국인 투수 쪽은, 예, LG는 지금 엘리는 당분간 엘리가 빠지니까 좀 톨 호스트가 오긴 옵니다만, 뭐 아무래도 이런 거 저런 거 다 테스트하고 뭐하고 뭐하고 하다 보면 빨라야 광복절? 예, 그러니까 어찌되었든 이번 주에는 새로 오는 톨 호스트는 없는 겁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 지금 제 생각에는 금요일일 것 같은데 금요일은 지금 땜빵 선발이 나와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때 한화한테는 기회겠죠. 그죠? 예. 근데 저는 사실 어떻게 보고 있냐면, 그런데 지금 전반적인 타격의 짜임새라든가 계투로 봤을 땐 LG가 초반에 한화한테 대량 실점만 하지 않는다면 그래도 한번 비벼볼 만하지 않냐. 그래서 한 2승 1패 정도로 그래도 LG가 조금 한 경기 정도는 앞서지 않을까? 예, 이렇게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 맞으면은 정확하네 해주시고 틀리면 비웃어 주세요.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지금 두 정거장 정도를 걷고 와 보니까 이번 주 특히 오늘 월요일에 있었던, 오늘이 이제 8월 5일이죠. 예. 8월 5일에 야구 얘기를 좀 해봤고요. 아무튼 이 8월 6일서부터 앞으로 2주간, 예, 여기서 특히 대략적인 순위가 좀 어느 정도 윤곽을 드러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점점 더 흥미로워지는 KBO 리그 페넌트 레이스일 거니까 또 우리 열심히 응원하고 또 사고 없고 다치는 선수 없길 바라는, 특히 여름 프로야구가 됐으면 합니다. 앞이 됐던 뒤가 됐던 아무래도 뒤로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끝나고 뒤로 3부작에 3부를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3부작의 3부는 특히 우리 여행 중독자 충사마 때문에 여행 컨텐츠가 많으니까 그거 한번 집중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했던 입중계 라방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마칠게요. 안녕. 끝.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드디어, 예, 저희 여행의 이제 끝, 드라이브인 야구 입중계, 예, 이제 시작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뭐, 아무튼 알림 가는 대로 좀 많이 많이들 와 주시고요. 자, LG 두산전인데, 이 너무 소리가 들리면 안 되니까. 네. 자, 아무튼 지금은 우리 충삼아가 뭐 좀 먹고 휴식 좀 취하고 있는데, 아, 더럽게 덥습니다, 진짜. 예.
더워.
뭐 중계로 그냥 갈게요. 잭 로그하고 이제 오늘 LG는 이제 송승기한테 휴식을 줬기 때문에 대체 선발 최채흥이 나오는데, 자, 우선은 네, 꽤 크죠. 국도역에서 치곤, 그죠? 예. 여기서 지금 이제 좀, 예, 이 붕붕이 좀 조금 쉬다가 이제 출발을 하면 아마 붕 달려가면서 제가 입중계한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2회 초가 됐습니다. 자, 로그와 최채흥의 대결인데, 사실 두산은 진짜 로그마저 무너지면은 어렵죠. 자,
갑니다.
네, 아마 경치 보는 재미도 있을 거예요.
약 700m 앞 도로에서 청주, 괴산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예. 저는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 예. 자, 지금은, 아, 나름 잘 밀었는데, 예, 파울이 나왔습니다. 오, 저도 내려야겠네요. 여기가 지금 햇살이 굉장히, 이제 해가 넘어가니까, 네.
약 300m 앞 청주, 괴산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여기만 지나면은 좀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비 언니가 다 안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듣다 보시면, 아, 얘네가 지금 어디쯤 올라오고 있구나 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예. 왜냐하면은 지금 선수들도 일요일쯤 되면 엄청 피곤하죠. 예. 아마 어떤 특정 이닝에서 뭔가 터지지 않는 한은 굉장히 좀 스캠으로 가는데, 단 차이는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냐? LG 쪽은 아마 로그의 투구수 늘리는 쪽으로 좀 집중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아무튼 현재 2회 초까지는 굉장히 스캠을 하고 있다. 예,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는데 저희도 부천 가서 밥 먹어야죠. 예, 그래서 혹시 만약에 차가 안 막혀서 빨리 가게 되면은 그냥 미련 없이 종방하겠습니다. 예.
네, 계속 조금 조금씩 도착 시간이 <laughs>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밀려요.
<laughs> 점점 시간이 늘어나고 있어요.
저희가 까는 대가리 굴린다고 지금 국도로 가고 있는데도 도착 시간이 점점 밀리고 있어요. 그래서 잘하면은 아마 야구 라방 가능하지 않을까. 야구 라방 끝나고 짐 풀면서 저녁 먹지 않을까 싶어요. 예.
야구는 끝날 때까지 못 갈 것 같은데요.
아니, 지금 정도의 스피드면,
네, 못 가.
자, 지금 이게 뭐죠? 구본혁이 라인 드라이브로 잡긴 잡았는데, 아, 얘가 박준순이네요. 예, 박준순이 방망이도 날리고, 방망이가 부러지면서 방망이는 오지환 쪽으로 갔고요. 공은 구본혁 쪽으로 가면서 구본혁이 라인 드라이브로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최채흥 공이 빠르지가 않은데 방망이까지 부러진다? 그러니까 회전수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예. 이렇게만 던지면은, 그러니까 최채흥은 정말 농담이 아니고 4회만 던지면 되거든요.
약 600m 앞 시속 80km 고정.
구글이 아닌 것 같으면서도 가끔씩 이렇게 메시지를 주더라고요. 예.
처음에는 스팸 메일인 줄 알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처음에는 그런 줄 알았지. 나한테? 왜? 아니, 뭐 빨리 계좌를 등록하고 신청을 하라는 거야. 그래서 이 새끼들 이거 씨, 이거 국제사기단 아니냐고 봤는데 구글이야. <laughs>
<laughs> 라벨이 딱 붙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딱 알았네.
아, 그리고 실제로 집으로 와요. 예, 집으로 옵니다, 이게.
신기합니다.
그리고 구글 이렇게 써갖고 너희 집 주소 맞아? 그리고 집으로 오더라고요. 예. 자, 두산이 일단 지금 실점을 한 건 어쩔 수가 없는데 문제는 뭐냐. 무사인데다가 지금 신민재가 또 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신민재도 보나마나 굉장히 헤집어 놓을 게 뻔한데,
김기현이 좀 정신 차려야죠. 기현이가 좀 정신 차리지 못하면 오늘 지금 어려울 것 같은데 저는.
근데 지금 김기현의 방금 박해민한테 베이스 두 개를 허용하는 걸 봤을 때 글쎄 오늘 김기현의 저지력이 과연 어떨지.
이게 아마 어제 이렇게 계속 그런 견제에 대한 얘기가 왈가왈부 했기 때문에 2-3나 4-3나 그런 거에 대해 신경 쓸 수밖에 없거든요.
자, 또 안타예요. 자, 우리 참외 안타, 참외 안타, 우전 안타입니다. 신민재 바로 3루 뛰죠. 예.
그러니까 아마 그런 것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 서로 분명 눈치 볼 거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자, 문성주가 지금은 잭 로그의 예상구를 맞춘 거예요. 방망이 나가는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혔거든요. 예, 지금 노렸어요. 그러면서 이빨 빡 당겨서, 예, 우익수 앞으로 떨어지는 안타를 만들었습니다.
두산 3회 흐름이 안 좋은데요, 지금. 예. 근데 로그마저 만약에 5회도 못 채우고 내려가게 되면 두산은 진짜 sweep에 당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예. 지금 무사 1-3루란 말이에요. 한 점을 주고. 예. 그럼 만약에 제가 두산에 그 인터뷰하기 좋아하시는 조성환 대행이라고 한다면 신민재는 주고 병살을 유도해서 투아웃을 만들어야죠, 빨리. 예. 근데 그게 되냐 안 되냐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럼 LG는 어떻게 하냐? 희생플라이만 쳐도 한 점 들어오고 그냥 원아웃밖에 안 돼요. 자, 맹구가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
맹구부터 <coughs> 아,
왜냐하면 1루 주자가 문성주기 때문에 문성주도 너무 전력 질주하면은 체격이 작은데 펌핑을 많이 한 친구라 그렇게 빨리 빨리 못 뛰거든요. 예. 그러니까 두산 입장에서는 여기서 병살을 엮어내야 돼요. 맹구는 무조건 최하 외야 플라이는 날려줘야 되는 거고. 야, 그래도 맹구 타율 많이 올렸네. 2할 9푼 8리. 겁나 까먹었었는데. 예. 곧 3할입니다. 곧 3할. 예. 자, 채팅 남겨주시면 채팅은 제가 볼 수는 있으니까요. 예, 보고 바로바로 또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자, 지금 이것도 안 타요. 이것도 안 타요. 아, 1, 2루 간에 그다지 빠른 땅볼은 아니었는데 코스가 아주 기가 막히게 빠졌습니다. 예. 근데 이 생각은 드네요. 오늘 양석환이 네. 지금 Y2J님이 이제 읽다가 사라졌거든요. 근데 견제 많이 하는 구단 1위가 어디다 이렇게 그게 사라졌어요. 예. 아, 휴대폰이 한 더 있어야 되는데 환장했네요, 진짜. 자, 이러면은 2대 0에 무사의 1, 2루. 자, 이걸 근데 이제 문보경이니까 문보경한테 번트 시킬 리는 없고, 그리고 이제 3회밖에 안 됐으니까요. 두산에게는 정말 대량 실점의 위기이자 어쩌면 기회가 될 수도 있죠. 예. 지금 뭐 아니면 도 상황이 왔어요.
태블릿 끝나가지고 데카피 놓으세요.
자, 일단 초구는 지금 문보경이 흘려보내면서 좀 아까워하는데 저 코스 공은 쳐봐야 문보경한테는 좋은 타구 안 나와요. 예, 저건 그냥 잘 흘려보낸 거고요. 조금이라도 가운데로 몰리겠다 싶을 때는 정말 후드러 까야죠. 예, 문보경 입장에선. 그게 되냐 안 되냐 싸움일 것 같습니다. 네, 자, 또, 예, 이번에는 바운드큰 1루 쪽 파울. 문보경이 지금 two nothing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근데 보경이도 진짜 컨디션이 좋을 땐 밀어서 왼쪽 담장 넘어가는 홈런. 예, 이게 기아전에 나왔던 그 홈런이죠. 예. 그 염시 통치기의 최대의 수확이죠, 문보경. 자, 또 한 번 1루 쪽으로 지금 커트를 했습니다. 네, 지금은 거의 그냥 허리를 최대한 숙여서 공을 묻혔어요. 네. 아무튼 지금 이제 문경을 넘어서 충청도 쪽으로 가고 있시오. 예. 자, 이것도 크게 걸렸는데요. 크게 걸렸어요. 크게 걸렸어요. 3런!
아, 진짜? 야, <laughs> 큰일 났네.
지금 방망이에 맞으면서 들어 올렸거든요.
넘어갔어?
이러면 넘어가죠, 문보경은. 자, LG가 일단 이렇게 되면 7연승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자, Y2J님 계시니까 제가 좀 여쭐게요. 타구단 소식 조금 <laughs> 전해주십시오. 예. 저희가 지금 폰이 두 대밖에 없어서 타구단 상황 좀 한번 채팅 가끔씩 올려주시면 저희가 조만간 이벤트 하나 준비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예, 뭐 하나 제가 좀 드릴게요. 네. 오늘의 타구장 소식 담당은 우리 Y2J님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대신 여기 경치 보여드리지 않습니까? 예. 이거 드라이브인 야구 이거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이거. 예. 아마 우리 충삼하고는 한 4달쯤 뒤에 시즌 다 끝난 다음에 아, 18 LG 결국 왜 됐어, 씨 이런 거밖에 못해요. 이제. 예. 아, 근데 더 문제는 아직 노아웃이라는 겁니다. 예.
그런데 또 박동원이에요.
Back-to-back 위험 가능한 가장 잘
아차하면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로그 선수가 지금 LG 빠따들한테 타이밍이 맞아요. 이러면은 볼 배합을 바꿔줘야 되는데 지금 이제 좀 있으면 보일 겁니다. 예. 보이시죠? 예, 이제 해가 거의 다 져가고 있습니다. 예. 예.
UFO 있네.
자, 이때 딱 요거 땅거미 줄 때.
저기 UFO 구해주셔야.
자, 이로써 양의지는 8시즌 연속 100안타 이상을 달성했다고 하네요.
약 600m 앞 시속 90km 단속 구간입니다.
예. 축하하고요. 참, 내가 말하고도 영혼 없다, 그지? 축하하고요. 예. 옛날에 우리 982가 잘하던 인사 있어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전혀 감사하지 않은데. 예. 그래도 김영호가 그 다음 타자를 빠른 공으로 윽박 질러서, 예, 박준순을 윽박 질러서 유격수 플라이로 잡아냈어요. 제 생각에는 한 이닝씩 전력 피칭 하라라고 오다를 받은 것 같습니다. 지금 김영호 공이 굉장히 힘이 있거든요. 예. 자, 근데 힘이 있게 던지라고 한다고 자꾸 낮게 패대기 치면 안 돼요. 예. 글쎄요, 이 결과 어떻게 될지. 저는 요번에 바꿨어야 됐다고 봤거든요. 자, 구본혁 진공, 구본혁 진공, 구본혁 진공. 네. 조금 늦게 맞으면서 정수빈을 넘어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계속 우타자들이 나와요, LG는. 로그는 좌안인데. 그래서 저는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봤는데 일단 구본혁은 잘 잡았습니다. 자, 이제 이주원이고요. 자, 지금 네, 삼성이 2대0, NC가 8대4. 예. 자, 내일하고 나균아는 똑같이 6이닝 2실점씩 했다. 그렇다는 거는 기아하고 롯데가 지금 상당히 아직까지도 팽팽하게 맞서고 있다는 얘기인데, 근데 아무튼 기아는 오늘 지면 정말 치명타입니다. 예. 엘롯데에게 다 진 거예요. 만약에 오늘 지면.
자, 근데 우리 Y2J님이 쓱하고 한화 얘기를 안 하신 걸 봤을 땐 그냥 1대 0인가? 아까 한화가 1대 0으로 이긴다고 그랬거든요.
약 500m 앞 시속 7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자, 그렇게 오래 키면 잘못하면 담화가 나가요.
아, 그래서?
실동 오래 키면 안 돼.
그렇답니다. 너무 오래 키면은 등이 나간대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심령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히려 터널이 더 밝습니다. 예.
이거 여기서 좀 키세요. 저 후레쉬.
아,
후레쉬 찾아서 키세요.
예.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그래서 최원영이 2루에서 3루로 뛸 때 투수도 포수도 아무도 견제를 안 하고 멍 때리고 있었던 거. 지금 이게 동점을 만든 거예요. 자, 예, 우리 이제 어르신 나옵니다. 고효준. 예. 왜냐면 이제 문성주, 김현수, 문보경으로 이어지니까 이제 두산 입장에서는 이 작전은 반드시 성공해야 되죠. 고효준 투입은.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줘야 될 물건이 있습니다. 우리 그 닭코치 형님한테. 그 형님도 어디 계신지 체크도 좀 해봐야 되고, 그래서 마침 딱 7회 초에서 끝났으니까, 예, 일단은 6대6 원점으로 돌아갔다. 여기까지 알려드리고 마칠 텐데, 자, 우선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충사마님, 네, 소감 한번 간략하게 얘기하시고 맞춰주셨으면 해요. 예. 좀 크게 얘기해 주세요.
신민재는 죽다 살아났다.
예.
이걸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그 포트리스 그 무슨 인민탱 같은 송구했던 문성주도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어?
반성해야 합니다. 반성.
이게 뭐야? 5대 0으로 쉽게 갈 수 있는 경기가.
어차피 안타깝지만 벌금 내지 않습니까?
예, 천신만고 끝에 지금 6대 6까지 다시 만든 거예요. 근데 예, 저희도 지금 여기저기 연락해야 될 사람들이 많아서 오히려 어설프게 길게 했다가 연락도 못하고 난리 나느니 지금 끊는 게 제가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6대 6까지 동점된 상황까지는 보여드렸다는 거를 알려드리면서, 예, 드라이브인 시사 꼭 해보고 싶었던 이 드라이브 야구 라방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아무튼 뭐 전달할 것 좀 전달하고 부천 가서 밥 먹고 그리고 이번 여행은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친구나 저나 내일 하루는 쉬어야 돼요. 예. 자, 물러가겠습니다. 인사 같이 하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내일서부터 휴가 가시는 분도 꽤 많다고 알고 있거든요. 휴가들 잘 다녀오십시오. 네, 가겠습니다.